여수 붉바리 선상낚시하러 갑니다. 가자. 8시쯤에 출발했거든요? 거의 5시간 걸렸네.
밑에 손 대시면 됩니다.
와, 새벽에 사람들 되게 많다. 와, 밤새고 하려니까 죽겠네 진짜. 한 시간도 제대로 못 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애기야 가자.
Let's do it.
와, 너무 진짜 심하다. 와, 오, 장난 아닌데? 와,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 제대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파이팅! 자, 생새우. 자, 던집니다. 아직 살아있나?
살아있네.
네, 뛰겠습니다. 바닥 찍고 한 바퀴 감으라고 하니까 그렇게 할게요. 제발 나와라. 붉바리 배에서 첫수가 나와야 되는데 궁금하네. 손맛도 궁금하고 어떻게 생긴지도 실제로 본 적이 없어. 밤새고 거의 운전하고 그리고 배를 타서 그런가? 나 역대급 멀미 중이에요 지금. 미끼가 없나? 왜 반응이 없지 내 거에? 있는데? 살아 움직이는데? 밑걸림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 더워. 가자, let's go! 나도 이제 한 마리 잡는다. 오케이, 내가 제일 빨리 던졌어. 고기만 많이 나오면은 뭐 멀미 따위야. 고기야 언제 나와야. 아, 밑걸림 심하네. 다들 밑걸림 때문에 지금 터져가지고 다 채비하고 있어. 뭐야, 잡어인가? 얘 붉바리 아닌가? 쏨뱅이야? 쏨뱅이에요? 쳤어. 뚝배기. 붉바리 한 마리 나와라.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자. 붉바리. 붉바리 얼굴 한번 보고 싶다. 그 잘생긴 얼굴 좀 보자. 어야, 새우가 살아 돌아왔는데. 이동한대요?
네.
오늘 이동만 3시간 넘게 하는 것 같은데? 또 이동한대. 기다려봐. 왔어, 왔어, 왔어. 잡았어. 쏨뱅인가? 뭐지? 잡았다 하나. 에이, 쏨뱅이. 다시 한번. 한 마리 나왔다. 오, 얘 뭐야? 와, 얘 잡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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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처박는다. 오케이, 기타. 와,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얘 뭐야, 뭐야. 오,
잠깐만, 사장님, 잠깐만. 라인 풀좀 라인 감지 마세요.
와, 와, 뭐야? 광어 나왔다, 광어. 광어 나왔어. 광어! 광어, 광어. 와, 나 오늘 어복 있다, 어복. 항상 대상어종 안 잡고 혼자 딴 거 잡어. 뿌이, 뿌이. 오예. 오늘 대상어종 붉바리니까 붉바리 한 마리 갑니다. 붉바리 잡고 싶은데 뭐 잡은 것 같다. 너무 작다. 뚝배기. 사무장님 새우 주세요.
자, 붉바리 얼굴 한번 봅시다. 오케이, 잡았다, 히트. 얘 뭐냐, 잡았는데. 오, 얘 붉바리인가? 얘 붉바리 아니야? 얘 붉바리지? 와, 대상고종 잡았다, 붉바리. 붉바리 너무 작은데, 이거? 어쨌든 대상고종 성공. 방생할게요. 자, 더 커서 오라고. 뚝배기! 여기저기 히트 올라와, 지금. 자, 큰 사이즈 한번. 오, 한 마리 더 왔어요. 근데 큰 거 같진 않은데? 이번엔 쏨뱅이. 뚝배기! 지금까지 저거는 붉바리 한 마리, 쏨뱅이 세 마리, 광어 6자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총 5수죠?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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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저 히트 했어요, 여러분. 우와, 붉바리다. 붉바리 히트. 사이즈 괜찮다, 얘는 붉바리. 얼른 잡을게요. 7마리째입니다. 오, 히트. 오, 쏨뱅이. 붉바리 3수째. 와, 또 잡았다, 또 잡았다, 또 히트. 11마리째인데 방생할게요. 쪽배기 13수째. 와, 쏨뱅이인데 근데 쏨뱅이 사이즈 크다. 쏨뱅이, 쏨뱅이. 아, 오케이, 히트. 14수째 히트. 오케이. 쏨뱅이가 사이즈가 좋다. 사이즈가 좋네요. 예, 오동통하니. 뭐야, 이거 쉬하고 있어. 고맙습니다. 와, 밥 엄청 잘 나온다. 나 여기서 먹어야겠다. 아, 힘들어. 반찬 되게 잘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제육볶음도 있고. 반찬 되게 잘 나오는데? 오징어 젓갈에 소세지 볶음에 어묵무침에 국두유 따로 있고. 이거 뭐야, 꽃게가 들었네? 떡국수 직접 끓여주셔가지고 아침에 떡국수 먹었어. 제육.
맛있죠?
아우까. 여수 갓김치.
맛있죠?
별로 배 안 고팠거든요? 아, 나 밥 먹으면 졸릴까봐 안 먹으려고 그랬거든. 근데 안 되겠다. 반찬이 너무 맛있다. 다 먹었어. 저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있어요? 그렇게 진프로님네는 선상 카페가 따로 있어. 이거 다 무료로 주시는 거야. 5잔 마셔도 되냐고요? 적당히 하세요. 거의 바리스타 수준이신데요, 이 정도면? 이야, 자격증 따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제 거 먼저요? 고맙습니다. 대박이지? 커피 한 잔 손에 들고. 오케이, 히트. 쏨뱅이 겁나 크다. 입을 열어라. 입 열어. 응? 입 열어. 입을 열어야 될 거 아니야. 아이, 옳지. 자, 쏨뱅이. 뚝배기. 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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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입질 크다, 크다, 크다. 이거 뭐야, 뭐야. 제발. 우와, 붉바리다. 역시 힘이 달라. 붉바리. 4수째 붉바리. 붉바리, 붉바리. 작아. 여기 사이즈 재는 거 있는데 25cm 이하 방생. 여기서부터 23cm. 자, 뚝배기, 뚝배기. 자, 25cm 이하 방생입니다. 근데 확실히 쏨뱅이하고 붉바리하고 힘이 다르다. 갖고 가는 힘이. 내가 아마 배에서 장원이지 않을까? 새우 미끼입니다, 새우. 오케이, 히트! 또 히트! <laughs> 쏨뱅이 진짜. 뚝배기!
몇 마리째인가요? 히트. 쏨뱅이. 오케이, 히트. 오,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와, 붉바리처럼 처박냐? 20마리째. 아니, 잠 안 자고 지금 고기가 이렇게 잘 나오니까 잠이 확 깨버리네. 이게 고기 뽕 맞은 건가? 잠이 확 깨버려. 우와, 이만한 거 잡아야지, 이만한 거. 붉바리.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나도 왔어. 히트, 히트. 와, 쏨뱅이 겁나 크다, 진짜. 히트. 붉바리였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제발 붉바리. 와, 붉바리. 아따가, 아따가. 붉바리. 이제 어려운 낚시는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외수질한다 생각하시고 하면은 우럭 잡듯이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울 줄 알았거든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강 지대로 잡았죠. 아하, 쏨뱅이. 24마리째인가요, 여러분? 야, 미쳤다, 쏨뱅이 진짜. 뚝배기. 얘 뭐냐, 뭐냐, 뭐냐. 뭐야, 갑자기 용치가 나왔네. 눈치 없는 용치. 뚝배기. 와, 미쳤다. 붉바리 마냥 빨개. 수고하셨습니다. 아예 아쉽다. 26마리로 끝. 오늘 붉바리 5마리에 광어 6자 정도 되는 거 1마리, 그 다음에 용치놀래미 1마리, 그 다음에 나머지 다 쏨뱅이 잡았습니다. 아, 마지막 입질 왔거든. 봐봐, 마지막 입질 왔거든. 까비. 지금 24시간 넘게 잠을 안 잔 상태인데 근데 생각보다 할만해. 낚시하니까. 어떡하지? 광어를 먹어야겠지? 아, 어떡하지? 붉바리? 나 혼자서 저거 좀 그런데? 우와, 오늘 조황 괜찮다 근데. 우와, 겁나 많다 진짜. 와.
요 정도면은 대한민국 상위권 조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눈빛이 달라졌는데 아침이랑?
진프로입니다.
<laughs> 대한민국 상위 클래스 진프로피싱. 아침이랑 달라서 아침에는 되게 흔들렸거든요?
안 흔들려서 앞으로 가면 갈수록 사이즈도 좋아지고 마리수도 좋아집니다.
우와!
하나, 둘, 셋.
밤새 운전하고 이제 철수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잡은 거 회 떠갖고 왔어요. 덜어놓고 이 정도면 회덮밥 만들겠지? 다시. 얘는 내일 먹을 거. 광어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아는 맛이고 난 붉바리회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붉바리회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붉바리회인가 보다. 얘가 붉바리회거든요, 여러분. 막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봐야지.